안녕하세요. 동행심리상담센터입니다. 오늘은 가족 내에도 삼각관계가 존재한다란 칼럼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삼각관계 아시죠? 한 여자의 두 남자 혹은 한 남자의 두 여자. 드라마나 영화의 단골 소재라고 할 수 있죠. 삼각관계의 과정은 긴장과 갈등이지만 결과는 파국으로 끝나는 삼각관계. 그런데 이러한 삼각관계가 가족 내에도 존재하는 것 아시나요? 그럼 어떤 경우가 가족 내 삼각관계일까요? 부부와 자녀 사이에 맺어지는 것이 가족 내 삼각관계의 전형입니다. 이러한 삼각관계가 맺어지는 이유는 부부체계의 정서적 관계적 불안정 때문이죠. 그럼 조금씩 풀어볼까요? 부부가 정서적 관계적으로 불안정하면 부부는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럴 때 부부가 그 스트레스를 풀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 제삼자를 끌어들이죠. 가장 쉬운 대상은 자녀이고요. 자녀가 없을 경우에는 자신의 원가족이죠. 그럼 부부라는 양축과 함께 자녀나 원가족이 세 번째 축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 삼각관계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런 삼각관계가 무슨 역할을 할까요? 가족 내 삼각관계는 갈등 당사자의 스트레스를 낮추게 되죠. 즉, 부부의 갈등 스트레스를 줄이게 됩니다. 그래서 부부의 갈등은 줄어들게 되는 대신 그 스트레스는 제삼자에게 전이되죠. 일단 부부 갈등이 약해지니 문제가 해결된 듯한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부부의 스트레스를 피동적으로 받은 자녀는 다양한 심리적 정서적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자녀가 우울하거나 자주 화를 내거나 가출을 하거나 학교 폭력에 연루되거나 불안하거나 틱장애가 오거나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 가족 내 삼각관계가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 내 삼각관계로부터 받은 스트레스를 개인적 증상이나 또래 집단 안에서 부적절한 행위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은 자녀들이 어렸을 때 벌어지는 것이고요. 자녀들이 성장하고 성인이 되었을 때에도 가족 내 삼각관계는 악영향을 미치는데요. 대표적인 경우가 정신분열증이라고 불리던 조현증도 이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가족상담 혹은 가족치료가 태동하게 되는데요. 그 당시 많은 연구 과제는 조현증 가족이었죠. 조현증 환자가 있는 가족들을 조사해보니 많은 가족들이 가족 내 삼각관계를 가지고 있었죠. 특히 엄마와 자녀의 관계에서 매우 밀착된 관계가 발견되었는데요. 아마도 남편과의 관계 스트레스를 자녀와 밀착하면서 해결하지 않았나 추론합니다.
가족 내 삼각관계가 형성되면 자녀에게 다양한 스트레스가 발생이 되는데요. 그럼 몇 가지 예를 들어보죠. 첫째, 이중 메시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쉬운 예로 빨간 등과 파란 등의 신호등을 동시에 보여주는 것이죠. 그럼 자동차는 출발해야 할까요? 멈춰야 할까요? 이중 메시지는 한 사람이 동시에 줄 수도 있고 두 사람이 동시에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부부 사이에 갈등이 있을 경우 자녀에게 두 가지 메시지를 줄 수 있죠. 엄마는 이렇게 하라 하고 아빠는 저렇게 하라 할 수 있죠. 이런 것이 반복되게 되면 자녀는 분열적인 상황에 노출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악화될 때 조현증과 같은 현상이 벌어질 수 있다는 학설입니다. 실제로 제가 만났던 한 내담자는 조현증을 가진 분이었는데요. 시작은 엄마의 의부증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의 외도를 의심하던 엄마는 청소년기 딸에게 수시로 자신의 의심을 임의적 추론에 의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딸은 엄마의 주장을 믿을 수밖에 없었지만 나중에 아빠로부터 듣게 된 이야기에는 엄마와 전혀 달랐죠. 이에 우울증에 빠졌다가 조현증으로 간 경우인데요. 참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둘째, 충성심 갈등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부부가 갈등을 하게 되면 자녀는 약자 편에 서는 경향이 있는데요. 만약 엄마가 약자라면 엄마 편, 아빠가 약자라면 아빠 편이죠. 이것은 누가 옳고 그름보다는 누가 더 강하냐, 약하냐와 관계가 깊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엄마나 아빠 편에 서면서도 소외된 사람에 대한 죄책감이 생길 수 있죠. 이럴 때 발생되는 것이 충성심 갈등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정을 양가감정이라고 하죠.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양가감정을 잘 다루지 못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울이나 불안, 분노는 물론이요, 성격장애나 품행장애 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양가감정으로 인한 내적 갈등을 잠재우고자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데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을 때 인간은 병리적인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족 내 삼각관계가 존재할 경우 자녀가 결혼 후 불행한 삶을 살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부모 중 한 사람과 밀착했던 사람은 결혼 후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결국 자녀에게 의존하는 모습이 그대로 대물림되는 것인데요. 결혼 후 원가족과 분화되어야 하는 인생 과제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결과와 직면하게 되죠. 원가족과 친하게 지내는 것과 별개로 원가족과 핵가족 사이에는 경계선이 필요한데 제대로 분화되지 못하다 보니 부부관계는 불안정하게 됩니다. 핵가족에게 침입하는 원가족이 있을 경우 남편이나 아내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것에 불만불평이 있는 경우 가족 내 삼각관계에 익숙한 남편이나 아내는 배우자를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원가족과 척을 지라는 것이냐고 오해하고 배우자를 공격하고 심한 경우 이혼을 선택합니다. 자신의 분화 수준이 낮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니 문제 책임을 배우자에게 전가하는 것이죠.
이런 것의 원인은 가족 내 삼각관계였는데 이런 것에 대한 통찰, 성찰이 없으니 이혼 후 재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동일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핵가족보다 원가족 우선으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정서적인 안정감만 누리는 것인데요. 따라서 가족 내 삼각관계가 존재한다면 탈삼각화라는 과정을 통해서 삼각관계를 해결해야 합니다. 당장 삼각관계를 통해서 부부 사이에 갈등이 사라지는 것과 같은 착시 현상과 함께 이런 현상을 유지하려는 항상성을 가질 경우 문제가 해결된 것 같지만 실상은 문제를 더 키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가족 내에도 삼각관계가 존재한다는 칼럼을 다루어 보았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